예, 웃기는 얘기가 없어서 제가 바로 얘기 여러분한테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 선생님처럼 이래 웃어주면 목사도 좀 웃어요. 근데 여러분들 인상을 쓰면 제가 긴장을 해서 저도 인상을 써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가급적 웃어주는 게 좋습니다. 할렐루야. 예, 이렇게 인상 참 좋으시네. 예, 어디 가도 인상 좋다는 얘기 많이 듣겠습니다. 할렐루야. 예. 자, 오늘 설교 얘기할게요. 자, 그런데 이 광야 생활을 하면서 엄청난 사건이 하나 벌어져요. 엄청난 사건. 그게 뭐냐면 광야에 놓았단 말입니다. 이집트 땅에서 이스라엘이 놓을 때 맨손으로 놓은 게 아니고 성경에 보면 이집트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한테 많은 금은 보화를 줬다고 나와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애굽에서 종살이하면서 놓을 때 많은 금부치를 가지고 놓았다는 얘기가 돼요. 그렇게 오는데 낮에는 하나님이 구름 기둥으로 지켜주시고 밤에는 불, 불 기둥으로 지켜주시는데 이때 위급한 사건이 하나 발생합니다. 위급한 상황. 그게 뭐냐면, 자, 이 광야에 아말렉이라는 하나의 그 민족이 있어요. 이 아말렉은 농경, 그 농사를 짓는 민족이 아니라 행렬을 약탈하는 약탈의 민족이 아말렉 민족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사막에 사는 사람입니다. 사막에 사는 사람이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순할까요? 악할까요? 악합니다. 그러니까 아주 징기스칸 같이 전쟁에 능한 사람인데 이 아말렉 민족의 특징이 뭐냐? 아주 잔인해요. 너무너무 잔인한데 이 아말렉 민족이 이 사막에 오는 행렬들을 어떻게 치냐면 뒤에서부터 쳐요. 뒤에서부터 치는데 누구부터 치냐면 제일 약한 어린이 여자부터 쳐서 아주 야만적으로 그 민, 그 지나가는 사람 완전 토, 초토화시키고 거기 있는 양식을 가지고 먹고 사는 게 아말렉 민족이에요. 그런데 드디어 이 아말렉 민족이 출애굽기 십칠 장에 보면 이스라엘을 치러 나타나요. 자, 그런데 이스라엘 민족은 이 광야에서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했기 때문에 다른 사람과 전투할 수 있는 능력이 전혀 없는 거예요. 전혀 없는 이백만 명인데 도저히 이거는 아말렉과 싸워서는 절대 안 되는 그림이 펼쳐져요. 그걸 제가 여러분한테 표현을 하면, 제가 요번에 동물의 왕국을 보니까 사자 앞에 개가, 강아지가 놀래가 막막 짖어요. 그러니까 사자가요, 한 발에 개를 치면 개가 바로 죽어버려요.
개가 사자 앞에 깽깽깽 하니까 한 발 놓치니까 죽어요. 그러니까 뭐 끔찍한 거예요. 아말렉이 아마 사자 같고 이 개가 이스라엘 같은 그런 절체절명의 위기에 맞이합니다. 이걸 가만히 두면 이스라엘은 그날 르비딤 광야에서 몰살할 그림이 돼요. 이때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었던 지도자가 누구냐면 모세예요. 모세가 놀라운 하나의 명령을 내려요. 어떤 명령을 내리냐면 거기 여호수아라는 젊은 사람을 통해서 임시로 군대를 만들어요. 근데 이 사람들한테는 칼도 없고 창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그냥 말 그대로 인원만 모으게 해놓은 거예요. 그리고 나서 모세는요, 르비딤 광야가 잘 보이는 언덕 위에 올라가요. 언덕 위에 올라가니까 이 아말렉과 이스라엘 전투하는 게 보이겠죠? 그때 모세가, 자, 여러분들이 지도자라 칩시다. 내 식구가 이제 아주 악랄한 산적한테 죽음의 눈앞에 있을 때 저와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겠습니까? 싸우겠습니까? 방법은 하나밖에 없어요. 하나님, 제발 좀 도와주십시오. 그거 말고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는요, 그 르비딤, 그 장소가 르비딤이에요. 그 광야 장소 르비딤에 그 극악무도한 아말렉과 양같이 순한 이스라엘 민족을 보면서 손을 들고 기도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제 도저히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광야로 이끌었으니까 하나님 책임져 주십시오라고 하니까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 어마어마한 아말렉이요, 이 양보다도 더 약한 이스라엘한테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보면 이 전쟁은 앞에서는 이스라엘, 지금 뒤에는 누가 있었다? 하나님이 지키니까 아말렉이 전혀 이스라엘을 공격을 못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모세가 이래 손을 들다 기도하다 팔을 딱 내리니까 갑자기 전세가 역전이 되는 거예요. 드디어 아말렉이 자기 힘을 드디어 발휘해가 순식간에 이스라엘을 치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모세가 팔이 아프잖아요. 팔이 아픈데 다시 든 거예요. 드니까 또다시 전세가 역전이 되는 거예요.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양같이 순한 이스라엘이 다시 이기는 거예요. 이때 모세를 도왔던 아론과 모세의 형 아론, 또 다른 사람 훌이란 사람이요, 그걸 보고 모세를요, 돌을 가지고 의자를 만들어요. 의자를 앉히고 아론은 모세의 오른팔, 훌은 모세의 왼팔을 끝까지 들고 있는 거예요.
들고 있었으니까 이 전쟁이 이스라엘이 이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출애굽기 십칠 장에 보면 이 전투 장면이 나와요. 밤이 날이 새는 날까지 손을 들고 있었어요. 결국 날이 떨어질 때까지 들고 있어서 이스라엘이 이기게 됩니다. 이기게 돼서 이 르비딤 전투가 이스라엘 민족이 첫 전투에서 완벽한 대승을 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아멘.
자, 그러면 이 전쟁에서 이스라엘이 싸운 거예요? 하나님이 싸운 겁니까?
하나님.
하나님이 싸운 거예요.
네.
그런데 이 하나님이 개입을 했던 것이 뭡니까? 모세가 기도를 한 거예요. 기도를 한 번 내리고 나서 그 이후로부터는 한 번도 안 내렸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이제 여러분한테 중요한 얘기를 해요. 우리가 이 광야의 삶, 우리가 인생을 이렇게 살다 보면 이렇게 아말렉 같은 절체절명의 위기를 맞이합니다. 어떤 사람은 암이 발병한다, 암이 생긴다. 어떤 사람한테는 자기 재산이 다 날아가는 경제적인 손실을 입는다. 어떤 사람한테는 자녀가 죽, 죽는 그런 엄청난 아말렉의 사건들이 벌어집니다. 할렐루야. 오늘 여기 계신 여러분한테 평범하게 살다가 노숙자로 이렇게 변한 것도 어찌 보면 큰 아말렉의 사건이 지금 벌어진 거예요. 할렐루야. 그런데 이렇게 예수님을 믿는 사람한테 이렇게 엄청난 일이 났을 때 그냥 주저앉고 울고 있는 것이 아니라 모세와 같이 르비딤 광야 언덕에 가서 손을 드니까 이 기적이 일어난다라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한테 드리는 결론은 우리 이 광야 같은 삶을 살다가도 세상 사람보다 더 힘든 오늘 노숙 같은 생활, 독거노인 같은 생활이 오지만 이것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은 여전히 여러분을 사랑하는 하나님, 예수님이 보고 계신단 말입니다. 그럴 때 저와 여러분이 해야 될 게 뭡니까? 모세가 두 팔을 들었듯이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끈질기게 하나님 저 좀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하면 하나님이 반드시 아, 그 우리 상상도 못하는 그 아말렉을 무찔렀듯이 우리의 독거노인의 척박한 삶, 노숙자의 그런 척박한 삶도 우리가 기도하면 반드시 이겨난다는 것을 꼭 믿길 바랍니다. 자, 기도 한번 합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땅을 살다가 애굽 땅에서 놓아서 예수님 이름으로 구원받았지만 우리가 천국 가는 날까지 이 생활이 광야 생활에 힘든 생활에 더 힘든 아말렉과도 같은 엄청난 우리 삶의 위기가 닥쳤을 때 모세는 르비딤 광야 언덕에서 두 팔을 들었을 때 아말렉을 이겼듯이 여기 계신 독거노인 우리 노숙자분들 어떤 어려움 절망적인 상황이라도 포기하지 않고 모세처럼 두 손을 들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아말렉의 그 엄청난 군사를 다 이겼듯이 우리 삶의 노숙자의 문제, 독거노인의 문제를 꼭 해결해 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